예, 강화의 전투 갈게요. 도교환 하지 않고요. 그래도 이적 유봉 이십구에 오, 오긴 하더라고요. 기환이, 관우, 장비, 주창, 초선 이렇게 데려갈게요. 주인공까지. 얘네들 돌격형 에이아이거든요. 어, 그리고 또, 또 미친놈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얘네들은 맨날 보던 애들이고. <laughs> 이순신, 강감찬, 이민족들이라고 또 이, 하, 하필 이민족이 제일 강할 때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얘네들 안 그래도 방어력이 좋은데 그 방어 그 도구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미친 도구. 하, 이걸 또 어떻게. 음. 에, 이번 전투부터 장비는 음, 궁병으로 싸울게요. 여기 맞고 체력이 많은 애 위주로 초선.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하자. 예, 이렇게 대충 배치하고 또 이동력 엄청 날 거거든요. 이순신 뭐 이런 애들. <laughs> 이제 오순밖에 안 나온다. 예, 이렇게 하고 그 주창, 예, 주창 말, 주창, 주창 피가 많으니까 분명 여기까지 올 거예요. 여기까지밖에 못 올 텐데 여기 오면은 음, 얘네들은 이제 그 뭐, 뭐야, 얘는 쳐맞을 거고 해일 쳐맞을 거고 얘도 해일 쳐맞을 겁니다. 근데 두 명이 나눠질 거예요. 예. 자, 와라. 어, 실패. 좋아요. 어, 실패. 오, 운이 좋네. 음, 주인공은 이걸 잘 막아야 되고, 이 천이백 가지고는 어림도 없거든요. 사천이네. 이십이. 이십이라서 경험치도 많이 못 얻거든요. 책략으로 찍어 눌러야 돼. 그냥 아무나 잡자. 좋아요. 주창을 또 때릴 거예요. 얘도. 다음 한 턴에 한 개, 한 턴에 하나씩 잡을게요. 욕심 부리지 말고. 어, 이거 실패. 얘도 지능이 장난 아니네. 하나하나. 그렇지.
강감찬도 보내버리고. 예, 이렇게 할게요. 얘는 경력 못하고. 경력. 아직 장비가 등장할 때가 아닌 것 같고, 이런 말도 안 되는 놈들을 좀 먼저 잡고, 나머지 방어력 높은 애들 없죠. 쟤네 잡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아, 저 미쳤네 저거. 어, 회복됐고요. 다행이다. 패냐? 요 귀영객이 지금 어, 저희가 아닌가봐요. 오케이. 패, 패녀부터 잡자. 한 대 치고. 귀영객이 저 제일 위에 있는 애가 아닌 것 같아. 안 그랬으면 귀영객이 와가지고 우리를 괴롭혔을 텐데. 귀영객 호의 진선수 호의 밑에 있나 본데? 제일 밑에 있어 또? 아, 얘, 얘, 얘부터 죽이고 싶은데 얘 계속 해를 쓸 거거든요. 다음 턴에 제일 잡을게요. 일단 장비 레벨 올립시다. 장비 레벨 너무 낮아. 왕전. 아이씨, 못 잡았네. 하... 다음. 음, 제, 제일 지력 낮은 애한테 쓸 줄 알았었는데 일단 쟤부터 없애야겠어. 너무 짜증나네. 하고 어, 됐어요. 음, 조군도 뭐 방어구가 있으니까 잠깐 조군이 막을게요. 이, 사.
음, 딱 좋게 됐죠. 다음에 이제 자리 바꿀 거예요. 또. 음, 오케이, 됐다. 예, 노란색도 없어요. 어, 됐어. 여불이. 음, 장비가, 장비한테 계속 맡아줘서 끝내고요. 됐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 또 더 들어오겠지, 이 친구가. 이제 음, 저거 원대서는 주창한테밖에 없나? 아마 그럴 거예요. 음, 마지막 원대서도 뭐 필요하면 쓰고요. 한방 컷 나나? 어, 한방 컷은 아니고요. 다음. 그 다음 진무양인가? 음, 오버하지 말고 다음 항장. 이런 이제 얘들 이상한 방어구만 없으면 우린 보병이 많으니까, 아 공병이 많으니까.
음, 장비 막타 계속 줘서 장비 레벨이 낮았으니까 좀 많이 키워주겠습니다. 얘도 이제 원저 배울 수 있거든요. 조금만 힘써주면 빨리 키워. 빨리 경력 쓰고 그냥 먼저 배웁시다. 이 정도 노가다는 해도 되겠지. 음, 상관없죠. 돈 정도. 얘네들 잡아봤자 경험치는 많이 못 얻어요. 어, 제가 최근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어, 이렇게 해야겠어요. 좋은 치우시다. 다시 아파. 여기를 가면 쳐맞잖아, 그쵸? 얘는 진도, 진도 한 대 때리고 하트 한 대 때리고 장비가 마무리. 음, 좋아요. 얘 치우고 지금 주인공 약간 상태 안 좋으니까 원조. 어, 딱 비와가지고 어파도 못 날리거든요. 음, 좋아요. 계속 원조 써주고 손무 또 잡아줍시다. 장비가 마무리. 얘 그냥 팰게요. 왜냐면은 이거 어파 쓴단 말이죠. 와서 그 꼴은 못 보지. 죽어. 좋아요. 이러면 뭐 끝났죠. 상황 종료됐고, 어, 그쵸. 의도한 대로 저 친구 레벨도 많이 올렸어. 관우 왜 이러냐. 음. 태양만 안 당하면 돼요. 저놈의 어퍼 때문에 제가 몇 번을 <laughs> 다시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고 장비가 마무리 됐습니다.
돌격형 에이아이라서 어, 굳이 어, 열심히 싸울 이유가 없었죠. 아, 이 격려 지금 너무 무서우니까 저 원래 이렇게 구십 정도 되면은 격려 같은 거 안 써줬는데 지금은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유빈 가서 어, 이거 위협교본 좀 먹고요. 아이고, 생각해보니까 장비하고 조훈이 가서 일기토를 해야 되거든요. 그럼 쟤네들한테 말이 있는 게 낫잖아, 그쵸? 주창한테는 지금 말이 없고 적토마를 얘한테 줄게요. 관우가 하는 일이 없었네. 가고 유빈 일단 이거 먹고 사십 턴이나 있잖아. 어, 그러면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또 엄청 장무가 움직이나? 원래는 안 움직이거든요. 호휘. 맨날 보던 애들이네 이제. 진, 진손 장무는 원래고 호희하고 범증은 맨날 나오는 애들이잖아요. 범증은 이제 탕류가 없고 호희는 어, 토속류가 있긴 한데 음, 지력이 칠십팔이니까 뭐 오버하지 말고 천천히 같이 싸웁시다. 어차피 장비하고 진손하고 또 단기 접전이 있으니까 돌아가자. 친구들이랑 같이 움직입시다. 장비한테 저, 저거 줄게요.
보통 진손이 움직이는 거 아니야? 아, 예, 그 장무가 아까 보니까 이동력이 많이 좋던데 장무가 움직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아마 고정일걸요? 이게 어디까지 움직이는 거야? 알 수가 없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까지 가는 것 같거든요. 한번 실험해 보지 뭐. 그럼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까 여기까지 왔네. 음, 안 움직이죠? 음, 조금 더 가까이 가볼게요. 이 정로마 하나 더 얻는 거거든요. 이분 무조건 성공해야 돼. 정로마 이게 말 하나하나 있는 게, 어, 기동력이 엄청난. 그쵸, 안 움직이죠? 어, 이제 알았어. 장무는 안 움직이는 거예요. 진손은 느리니까. 여기까지. 네, 그래, 여기까지 가 그냥. 어. 관우는 그냥 여행 왔네. 그래도 레벨 하나 올렸죠? 이거 하고 이거 다음 뭐 남양전투였나요? 거의 그것까지는 설마 쉽겠지. 어. 아씨, 엄청 아프네. 얘는 호위야? 어. 하나하나 잡아, 잡읍시다. 어? 한방 컷이야? 그건 몰랐다. 오케이. 음, 죽여버려. 어, 장비 레벨 많이 올렸죠, 그래도? 관우는 어차피 장파파 전투를 안 가니까 지금 당장 많이 키워줄 필요는 없는데 지금 레벨이 낮으니까 데려온 거고요. 주창은 회복시키려고 데려온 거고, 아까처럼. 저것도 좀 먹고. 장무 사-, 지력이 사십구밖에 안 되니까 그냥 끝내겠습니다. 레벨 이십오. 다음 주 때 또 여광 여상? 어, 걔도 잡으면 또 레벨업 하겠죠. 먹었지 아까? 헷갈려. 어, 실패. 야, 그냥 끝낼게요. 어, 얘 보병차로다가 업그레이드 가능, 가능하겠다. 왜냐면은 <laughs> 일기토도 있고 막 하니까 조은이 레벨 많이 오르겠네요. 좋습니다.